제가 며칠 전에 차를 타고 오면서 이런 감동이 있었는데 어떤 감동이 있었냐면 모든 응답은 다 이루어져 있어요.
이미.
이미 다 이루어져 있는데 우리의 사심과 우리의 욕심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응답인지 못 느끼는 거예요. 제가 그게 감동이 오면서 제가 옆에 아내 있는 아내에게 여보, 내 마음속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감동이 오는데 우리의 응답은 이미 다 이루어진 거다. 다 이루어져 있다.
음.
있는데 우리가 그걸 좀 더 잘해보려고 좀 더 우리가 누려보려고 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그 박스 안에는 이미 틀이 다 짜여져 있다.
음.
아멘.
이게 꽉 들어오는 거예요.
야.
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다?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그냥 기도만 하는 거죠. 감사와 찬양과 영광만 올려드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.
음.
그러니까 더하겠다는 얘기는 이미
아멘.
있다라는 거죠.
되어 있다는 거죠.
그렇죠. 예.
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더 주시겠다는 거죠.
야.
그러니까 그 말의 그 비밀을 찾아버렸어요.
아.
아, 나 갑자기 등에 이렇게 소름이 쫙 끼치냐.
<laughs> 저도 다리에.
저도 팔에 지금 쫙 가네.
예.
<laughs> 잠틀이 갑자기 쫙 서는데.
야.
야, 진짜.
네, 더 하시겠다는 얘기는 이미 우리가 다 누리고 있다는 얘기죠.
그렇죠. 그렇죠.
네.
아멘입니다.
네.
정말 놀라운 그 이름이네요.
아멘.
진짜로. 예.
예, 예.
그렇게 찬양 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도 우리 김태곤 목사님만 이 시간에 찬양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 목사님께서 찬양하실 때 여러분도 함께 찬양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.
아멘. 아멘.
목사님, 그리고 제가 또 이야기를 듣기로는 그 별빛 아이들과 함께 미국을 다녀오신 적이 있으시다고.
네네. 네. 예, 예, 예.
근데 왜 다녀오신 거예요?
그것도 참 놀라운 게 미국 가기 3년 전에 제가 아이들한테 이런 얘기를 설교 시간에 얘들아, 너희들 꿈을 가져라.
네. 음.
목사님은 말이야, 너희들 다 데리고 미국도 갈 수 있는 꿈이 있어. 예, 그냥 그 설교 시간에 그런 꿈 얘기하면서 비전 얘기하면서 그 이야기 했어요.
그냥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? 어머.
그날 저녁에 아내한테 혼났어요. 미국 어떻게 가려고?
음.
왜 목사님이 애들한테 그 저기 헛한 이야기를 자꾸 하느냐.
어.
그냥 그런 꿈을 가지라는 이야기만 하면 되지 미국 이야기는 왜 하느냐. 그러고 난 3년 뒤에 제가 이장님께서 노래자랑 나가라 그래가지고 마을 어르신들을 위해서 노래자랑 KBS 전국 노래자랑 나갔다가 거기서 1등을 했어요.
네. 네.
야.
노래자랑에서 밀양시 1등이요?
예예예. 밀양시 1등하고 그해 연말에 서울 본사에 가서 KBS 그 방송국에서 거기서 또 대상을 받아버린 거예요.
<gasps> 야, 예.
박수 한번 줘요. 야, 이쯤에서 박수가 나와야 돼.
할렐루야.
야,
<laughs>
하여튼 그래가지고
그렇죠, 그렇죠. 예.
네.
됐는데 그 소식을 미국에서 듣고 미국의 그 LA에 있는 남가주 사랑의 교회에서 저희 별빛교회 전화가 온 거예요.
어. <gasps> 어머.
오.
와서 목사님 교회 아이들이 몇 명입니까?
오.
몇 명입니다. 그 아이들 전부 다 우리가 다 초청하겠습니다.
그래가지고 인솔자하고 다 합쳐서 25명이 2018년도 2월 달에,
네.
야.
그러니까 개학하기 전 2월 달에 미국을 9박 10일로 다녀왔죠.
네. 와.
할렐루야.
예.
야.
아멘, 아멘.
그러니까 3년 전에 제가 그러고 나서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집사람이 생각나더라고요.
<laughs>
당신 이리 와봐 이러면서 3년 전에 내가 설교 그렇게 했을 때 나 혼냈지?
이날만을 기다린 거죠. 이날만을. <laughs>
기억났나? 그러니까 아, 모르겠는데요.
<laughs> 와.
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느낀 게 한참을 울은 게 뭐냐면 우리가 비전을 입으로 시인을 하면 누군가는 듣고 계시다는 거죠.
야.
아멘.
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그냥 아이고 웃기고 있네 라고 넘어갈 수 있지만 분명히 그 꿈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꿈을 3년이 됐든 30년이 됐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루어 주신다는 것이죠.
아멘. 아멘.
저는 거기에서 깜짝 놀랐습니다.
아멘. 아멘. 아멘입니다.
네.
진짜 목사님께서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미 응답은 다 되어 있다.
아멘.
정말 이것과 연결되는 이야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멘입니다. 네네.
아.